삼각함수 두 번째 얘기예요. 자, 삼각함수에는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어요. 자, 사인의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로 바뀌고요. 코사인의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세타로 바뀌고요. 탄젠트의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로 바뀌어요. 자, 그리고 파이에다가 세타만큼을 더했을 때 뺐을 때, 자, 요렇게 바뀐대요. 자, 그리고 2분의 파이에다가 마찬가지로 세타만큼 더하거나 뺐을 때 이렇게 바뀌어요. 자, 그리고 2n파이, 2n파이는 근데 별 영향이 없어요. 왜냐하면 2n파이는 자, 2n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랑 같죠. 왜냐하면 주기가 2파이니까 코사인 사인의 주기가. 자, 그래서 얘는 플러스일 때는 그냥 똑같이 나오고 마이너스일 때는 1번 공식. 자, 1번 공식에 따라서 하면 되니까, 자, 우리는 여기는 요 세 가지 삼각함수의 공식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공식을 알기 전에 몇 사분면의 동경이 그려질 때 그 삼각함수의 부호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에 대해서 정리해 볼게요. 자, sin x는 우리 첫 번째 위에서 얘기했듯이 y좌표, 그리고 코사인 x는 x좌표, 탄젠트는 x분의 y좌표 가지고 이렇게 결정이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밑에 그림에서 자, x 동경이 x가 이만큼일 때, 자, 만나는 점 P의 a, b 가지고 우리는 코사인, 사인, 탄젠트가 정의되는데, 자, 1사분면은 x좌표, y좌표가 다 플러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모두 플러스예요. 모두 플러스, 플러스인 것만 여기다 적어볼게요. 자, 2사분면은 뭐만 플러스냐면 y좌표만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사인만 플러스겠죠. y좌표만 있는 사인만 플러스예요. 자, 3, 4분면은 둘 다 마이너스니까 a분의 b, 마이너스분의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탄젠트만 플러스예요. 4, 4분면은 자, x좌표만 플러스니까 코사인만 플러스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all 사인만, 탄젠트만, 코사인만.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위치에 동경이 있을 때 플러스인 삼각함수는 자, 요렇게 된다. 먼저 이해하시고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세타. 자, 마이너스 세타부터 먼저 볼게요. 자, 얘가 x가 아니라 세타로 쓸게요. 자, 얘가 세타만큼의 원래 동경인데 마이너스 세타. 자, 그러면 반대로 세타만큼 간 거죠. 자, 그럼 다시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반대로 세타만큼 간 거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는 요거의 좌표는 a, 마이너스 b예요. 자, 그래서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밑변을 얘기하는 사인, 코사인 값은 요 b의 부호만 반대로 바꿔주면 되겠죠. 즉, 코사인만 플러스 그대로 써주고요. 나머지는 부호가 다 바뀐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코사인만 그대로고요. 나머지 부호가 다 바뀌었죠. 코사인만, 방금 코사인만 플러스라고 했으니까. 자, 그리고 이번에는 파이 플러스. 자, 여기에다가 파이만큼 더하자. 자, 파이는 180도. 자, 그러면 자, 요렇게 이만큼이 파이죠. 아니, 세타죠. 그러면 같은 형태인데 반대편에 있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돼요. 즉 x좌표, y좌표의 길이는 변하지 않고 부호만 지금 반대로 바뀌었죠. 자, 그래서 x좌표, y좌표의 길이가 변하지 않았으니까 사인은 사인 그대로, 코사인은 코사인 그대로, 탄젠트는 탄젠트 그대로. 자, 하지만 부호는 탄젠트만 플러스. 자, 그래서 플러스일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변하지만 탄젠트만 그대로. 자, 그럼 파이 마이너스, 파이에다가 마이너스 세타만큼이니까 자, 요렇게 그려지는 거겠죠. 자, 이만큼 세타만큼 다시 거슬러 올라가는 거. 자, 그러면 요거의 좌표는 마이너스 a, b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위치한 거는 길이는 a, b로 다 같은데 x좌표만 마이너스, 즉 사인만 플러스고요. 나머지는 다 코사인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일 때는 사인만 플러스, 나머지는 반대로 마이너스 붙였고 얘도 반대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인, 코사인, 부호 결정해주면 돼요. 자, 그런데 문제는 2분의 파이를 더했을 때예요. 2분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일 때. 자, 2분의 파이는 뭐냐면요. 90도예요. 180도여서 얘가 아니라 90도만큼 이동하면 요 삼각형의 모양이 반대로 바뀌어요. 삼각형의 모양이 반대로 바뀌어요. 자, 여기 이렇게. 자, 얘를 90도만큼 이동하자. 자, 그러면 이만큼이 세타거든요. 자, 그래서 삼각형 모양이 여기가 길이가 B하고 A로 바뀌고요. 그리고 여기는 X좌표가 마이너스잖아요. 자, 요렇게 바뀌어요. 자, 그러니까 2분의 파이라는 분모가 들어있는 게 들어갔다. 그러면 얘는 반대로 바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사인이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반대가 없잖아요. 역수 취하자.
자, 그 다음에 위치한 여기 동경이 위치한 게 사인만 플러스잖아요. 그러면 사인만 그대로고요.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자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부호 결정해 주고요. 여기에 2분의 파이 혹은 2분의 3파이가 들어간다면 그거는 삼각함수가 반대로 바뀌는 거예요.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1. 자, 그렇게 해서 변형시켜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 그거에 대한 얘기니까 한번 읽어보세요.